And Renault's gamble looked to have paid off when Piquet crashed heavily and brought out the safety car. The Red Bulls and
안녕하세요. 키미티비입니다. 경쟁을 수반한 스포츠에서는 승패가 존재하며 특히 자본이 투입되는 프로스포츠의 세계에서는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팀과 선수들에게는 절대적인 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년 연간 누적 시청자 수가 십오억 명이 넘고 글로벌 기업들이 매년 수백억 원의 스폰서로서 팀을 지원하는 초대형 모터스포츠 에프원에서의 승부의 세계는 더욱 치열하며 지속적인 성적 부진은 팀 또는 드라이버의 f1 존속 여부를 위협하기까지도 합니다. 이러한 치열한 경쟁 환경에서 f1 역사상 최악의 승부 조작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크래시게이트입니다. 이 크래시게이트는 승부 조작을 지시한 르노팀의 감독이 에프원에서 영구 퇴출이라는 중징계를 받고 연루된 드라이버도 에프원에서 더는 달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르노팀도 이 여파로 스폰서를 잃어 자금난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에프원을 떠나게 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때는 이천팔 년 싱가포르 그랑프리. 해당 시즌은 이천오 년에서 이천육 년 르노팀에서 더블 챔피언을 달성한 페르난도 알론소가 이천칠 년 발생한 f1 최악의 산업 스파이 스캔들인 스파이게이트의 여파로 일 년 만에 mclaren에서 르노로 복귀한 시즌이었습니다. 그는 브라질 출신의 전설적인 트리플 챔피언 넬슨 피케의 아들인 넬슨 피케 주니어와 teammate를 이루었습니다. 방금 언급된 스파이게이트란 이천칠 년 발생했던 페라리와 mclaren 간의 산업 스파이를 통한 불법 기술 유출이 발생한 사건인데 mclaren 팀에 천백오십억 원이라는 모터스포츠 역사상 가장 큰 벌금이 부과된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에 대한 이야기는 별도의 영상으로 다루었으니 궁금하신 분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오자면 당시 르노팀의 전력은 알론소가 챔피언을 달성한 공오 공육 시즌의 경쟁력이 아니었습니다. 르노팀은 싱가포르 그랑프리가 치러지기 전까지 열네 경기 중 단 한 번의 podium만 기록한 상태였습니다. 컨스트럭터 챔피언십에는 토요타와 공동 사 위였으나 포인트는 삼 위 비엠더블유의 백십칠 점보다 거의 삼분의 일 수준인 사십일 포인트만 획득한 처참한 상황. 이천칠 년부터 이어온 부진으로 팀의 메인 스폰서인 아이엔지가 떠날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고 이에 f1 존립 자체의 위협을 받고 있을 때여서 르노팀은 임팩트 있는 우승 한 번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천팔 년은 싱가포르 시가지 서킷에서 그랑프리가 최초로 열린 시즌이었고 f1 역사상 최초의 야간 레이스였습니다. 이에 모든 팀과 드라이버는 이 코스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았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알론소는 마지막 두 개의 연습 세션에서 가장 빠른 랩 타임을 보였고 예선 초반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예선을 삼 위 정도로 마칠 만한 페이스였습니다. 하지만 큐투에서 레이스카의 연료 계통 문제로 엔진이 정지하며 큐쓰리 진출 실패, 결국 그는 십오 번 그리드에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teammate 넬슨 피케는 십육 번 그리드였고 싱가포르 서킷 레이아웃상 추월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느 때와 같이 르노팀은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당시에는 재구비가 허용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예선을 마친 차량은 연료 재주유 없이 그대로 이길 레이스를 스타트해야 하는 규정이었습니다.
이에 예선에서 상위권 그리드를 경쟁할 수 있는 성능의 race car를 운영하는 팀은 예선에서 연료를 적게 주유하여 race car를 가볍게 만들어 폴 포지션을 노리고 다음날 레이스에서 가벼운 차체와 소프트한 타이어의 접지력을 앞세워 레이스 초반 빠르게 후미 차량과 격차를 벌리고 pit stop을 위한 충분한 시간을 벌어놓는 것이 보편적인 전략이었습니다. 반면에 경쟁력이 낮은 팀의 race car는 레이스 스타트 시 가능한 많은 연료를 싣고 첫 번째 stint에서 최대한 많은 lap을 버티는 전략으로서 pit stop 횟수를 줄이고 레이스 중 발생하는 세이프티카나 날씨 변화 등의 변수를 노리며 후반을 도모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선 십오 위로 출발한 알론소는 연료를 조금만 넣고 출발하여 전체 육십일 lap을 소화해야 하는 경기에서 열두 번째 lap에서 pit in하였습니다. 하위 그리드에서 출발한 드라이버가 전체 드라이버 중 가장 먼저 pit stop을 한 평범하지 않은 레이스 전략이었습니다. 알론소가 pit out을 하고 불과 이 lap 뒤인 십사 lap, 갑자기 넬슨 피케 주니어가 홀로 십칠 번 코너에서 방호벽과 충돌하여 사고가 발생하였고 이를 정리하기 위해 세이프티카가 발동됩니다. 넬슨 피케가 사고를 낸 십칠 번 코너는 관중석으로 가득 찬 grandstand 구간이며 크레인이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사고가 발생한다면 트랙 정리를 위해 반드시 세이프티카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고로 이천팔 년에는 지금과 달리 세이프티카 상황이 발령된 시점부터 서킷 위의 모든 race car가 세이프티카 뒤에 정렬되기 전까지 pit stop이 금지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를 어길 때에는 십 초의 stop and go 페널티가 벌칙으로 부과되었습니다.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세이프티카 상황이 발동되면 race car들은 속도를 줄여야 하는데 많은 race car가 이 시점에 pit stop을 위해 동시에 pit lane으로 러쉬를 하게 되면 안전상 문제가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애매한 타이밍에 발생한 세이프티카는 전략상 레이스 스타트 시에 연료를 조금만 실었던 쿠비차와 로즈버그가 연료 부족으로 십 초의 stop and go 페널티를 감수해서라도 pit in을 해야만 하는 상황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얼마 후 모든 차량이 세이프티카 후방에 정렬되었고 대부분의 차량이 이 시점에 pit in을 하였습니다. 이에 미리 타이어를 교체하고 나온 알론소는 clean air에서 별다른 배틀 없이 순위를 대폭 끌어올리며 큰 이득을 얻었고 경쟁 드라이버들이 사고가 나거나 차량에 문제가 생기는 행운도 겹치며 결국 싱가포르 그랑프리를 우승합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넬슨 피케 주니어는 사고에 대해 단순한 자신의 driving 실수라고 밝혔으며 당시 이 승부 조작에 대해서 눈치를 챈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듬해인 이천구 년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천구 년 시즌 넬슨 피케 주니어는 시종일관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열 경기 연속 노포인트에 그치며 결국 시즌 중 우리에게 친숙한 프랑스의 드라이버 로맹 그로장으로 대체되며 팀에서 해고됩니다.
개처럼 일해온다!
이에 크게 실망한 피케는 에프아이에이에 이천팔 년 싱가포르 그랑프리의 사고가 팀의 감독 브리아토레의 지시였다는 것을 폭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이천구 년 싱가포르 그랑프리가 열리기 며칠 전 파리에 있는 에프아이에이 본부에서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그 결과 고의 사고를 지시한 르노팀의 감독 브리아토레는 f1 영구 제명이라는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는 이후 이천십 년 일월 프랑스 고등법원에서 소송을 제기한 후 약 이천만 원의 보상금으로 영구 제명은 면했지만 그는 이후 에프원으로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브리아토레는 특이하게도 현재 나이트클럽과 외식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넬슨 피케는 징계는 면했으나 현실적으로 에프원에서 더는 드라이빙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에프원을 떠난 넬슨 피케 주니어는 르망 이십사 시 레이스와 랠리크로스, 나스카, 트럭 레이스, 포뮬러 E 등 다양한 레이스에서 활약했으며 특히 포뮬러 E 이천십사 이천십오 시즌에서는 챔피언이 되기도 했습니다. 르노팀은 이 사건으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으며 팀의 메인 스폰서였던 아이엔지가 즉시 계약을 철회하면서 더 큰 재정난에 봉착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천십 년 시즌을 끝으로 constructor로 에프원에 참가하는 것을 포기하고 엔진 공급사로 전락하고 맙니다. 참고로 현재 알핀팀은 이천십육 년에 르노가 다시 로터스 f1 팀을 인수한 것입니다. 한편 알론소는 수사 중 크래시게이트의 정황을 전혀 몰랐다고 주장하였고 이 점이 에프아이에이에 인정되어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하위권의 starting grid 상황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비정상적인 팀의 레이스 전략을 자기 주장 강하고 당시 르노팀의 왕과 같았던 알론소가 넬슨 피케의 고의 사고 계획을 전혀 모른 상태에서 이를 동의했다는 것이 부자연스럽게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 처음 열리는 싱가포르 시가지 서킷이고 야간에 열리는 경기여서 사고로 인한 변수가 예상된다면 연료를 최대한 많이 주유하고 최대한 피트 스탑을 늦추며 기회를 엿봐야 했던 게 자연스럽습니다. 어쨌든 당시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던 그는 이천칠 년에서 이천구 년 사이 연속적인 대형 스캔들에 연루됐음에도 이천구 년 시즌 후반 빅팀 페라리에 영입되었습니다. 페라리와 계약 기간이 일 년 더 남아있던 키미를 사실상 밀어내고 시트를 차지한 것이었으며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사 년까지 오 년간 활약하게 됩니다. 팀에서 다루기 힘들고 논란도 있었던 드라이버이지만 실력으로 빅팀을 사로잡은 그는 대체 한편으로는 이런 크래시 게이트로 발생한 나비 효과로 가장 큰 피해를 본 드라이버는 바로 페라리 팀의 펠리페 마사입니다. 이천팔 년 시즌 최절정의 기량을 보여주며 해밀턴과 챔피언십 경쟁을 하고 있었던 마사는 추월이 힘든 싱가포르 그랑프리에서 폴 포지션을 차지하고 피케의 사고 전까지 선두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피트 스탑 대응 중 당시 처음으로 도입한 전자식 피트 사인의 오작동 신호로 인하여 연료 공급 호스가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출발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아나콘다 사건. 사고 수습을 위한 시간 지체와 이 일로 부과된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로 인해 우승이 가능했던 경기를 망치고 노포인트에 그쳤습니다. 당시 시즌 세 경기만을 남겨둔 시즌 막판, 해밀턴과 치열하게 다투던 챔피언십 경쟁 상황에 막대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단 일 포인트 차이로 해밀턴에게 챔피언 타이틀을 내어주고 맙니다. f1 역사상 최악의 승부조작 사건, 크래시 게이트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키미티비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